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오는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자, 오늘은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같이 말씀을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여러분, 신성한 성품이란 뭘까요? 신성한 성품. 오늘 그 성품에 대하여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이 신성한 성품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성품인데 그 하나님의 성품을 너희가 닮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사실 그게 맞거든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그냥 겉모양만 하나님 닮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모든 것을 담아 만드셨거든요. 그러나 하나님 그 자체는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는 것이 바로 기준이죠. 이것은 해라, 이것은 하지 말라였습니다. 처음에 세상을 창조하시고 나선 딱 하나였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곧 선악과의 열매는 먹지 말라. 이거 딱 하나였습니다. 나머지는 다 허락하신 거예요. 자, 그런데 마귀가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 안에 들어와서 복잡하게 하죠. 이것을 먹으면 하나님같이 될지 몰라. 뭐 된다고 한 것도 아니에요. 될지 몰라. 그러고 나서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해. 그러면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자기 위에 계신 분이라는 걸 알아요. 이것을 아버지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죠. 그 부모님을 넘어설 수 없는 그 자녀라는 것은 분명히 아는데 그 자녀에게 마귀가 얼토당토하게 말하죠. 너가 부모가 될 수 있어. 여러분, 낳지 않았는데 어떻게 부모가 될 수 있겠습니까? 품어 생명을 잉태하고 그 생명을 10달 동안 갖고 있고 그 자녀를 낳은 산고의 고통을 다 치르지도 않고 그 자녀가 어찌 부모가 될 수 있겠냐고요. 물리적으로. 그 부모, 그 자녀를 향하여 아낌없이 더함이 없는 사랑을 다 베풀지 않으면서 어떻게 부모가 될 수 있겠습니까? 계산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당하셨습니다. 우리 죄 씻어내시려고요. 그리고 그를 믿는 자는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닮을 수는 있지만 그 사람의 완벽을 우리는 얻을 수가 없어요. 근데 마귀가 그것을 속였을 때 어찌 그거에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니까 그러한 신성한 성품을 닮아가는 자로 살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자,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 그랬습니다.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그 자기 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의를 힘입어 산다 하죠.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한다. 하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편지한다. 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이방인, 고난받고 있는 이방인들을 향한 편지거든요. 그리고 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나 나나 동일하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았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 할렐루야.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혜는 차별이 없습니다. 뭐 이방인이라고 덜하고 뭐 그런 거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죠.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그러면서 이렇게 동일한 은혜로 축복해 줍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되자. 같이 너희도 똑같아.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어. 어제 병원에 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 4시까지 진료가 꽉 잡혀 있었습니다. 이 피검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갔거든요. 일찍 갔는데 이제 진료가 4시면 피검사는 최소한 2시간 전에 해야 돼요. 2시간 전까지 찾다 보니까 아침부터 시작해서 오후 2시까지는 식사를 못할 것 같으니까 좀 더 일찍 가서 피검사를 하고 식사를 했습니다. 그때 4시간이 남더라고요. 병원에서 4시간을 기다렸습니다. 설교 준비도 하고 또 말씀도 읽고 또 설교도 듣고 또 다른 정보도 보고 이런저런 정보를 쭉 찾아보다가 제 마음속에 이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아유, 오늘 결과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여러분, 나이가 들어가니까요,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나면 이게 막 그냥 어떻게 될까라고 막 노심초사해요. 자, 그런데 이렇게 노심초사하는 마음도 있지만 하나도 준비하지 않고 걱정하지 않는 사람 이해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 뭐 당뇨 때문에 걱정을 해요, 고혈압 때문에 걱정을 해요, 뭐 등등등 성인병들이 다 생기는데 아무것도 준비하지 않고 거기 딱 앉아가지고 걱정하면 그게 무슨 걱정입니까? 헛된 걱정이지. 그러나 걱정하는 게 다행입니다. 겸손해진다는 뜻이거든요. 아유, 내가 그동안 운동 좀 할걸. 여러분, 그런데 운동도 안 하고 걱정하지 않는 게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그거는 뭡니까? 자기 절제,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라는 뜻이거든요. 여러분, 이런 우리의 상황을 그대로 한번 접목해 보십시오.
젊었을 때는 우리가 걱정했습니까? 걱정 안 했죠. 그냥 당연히 잘 나올 줄 알았죠. 그러다가 나쁜 결과가 나오면 깜짝 놀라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성인이 되어서 나이가 들어가고 여러 가지 병이 생기는데 준비하지 않고 그냥 가서 결과가 나쁘면 아유, 뭐 약 먹으면 되지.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우리도 뭐라고 합니까? 잘못됐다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걱정하는 거는 괜찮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스스로 자기를 겸비하는 거거든요. 오늘 여기 보십시오. 하나님 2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받았던 여러 가지 은혜를 기억하는 거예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이라. 그러므로 이것을 알기 때문에, 자 보세요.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그 약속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내가 막 열심히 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사는 거예요. 그 이름 안에 우리가 보배로움을 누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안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았으니까 에이 뭐 내 맘대로 살아보지 라는 마음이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신성한 성품, 하나님의 성품으로 회복되게 하려고 예수님 이 땅에 오셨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이 은혜와 이 감사를 잊지 않은 성도의 삶을 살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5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여러분, 믿음의 덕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믿음, 우리가 능력으로 우리가 얻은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 주신 선물, 믿음을 딱 받은 사람은 그거에 따른 또 삶을 사는 거예요. 덕이라 그러잖아요. 그 믿음의 덕을 짝으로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덕의 지식을, 그 다음에 지식의 절제를 많이 한다고 아는 척하려고 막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절제하되 인내를 가지고 기다려주고, 그 다음에 또 인내의 경건을. 여러분, 경건의 베이스는 인내였던 거예요. 자기 마음대로 막 하는 게 아니라 다 참아내면서 하는 게 경건이랍니다. 그 다음에 경건의 형제 우애를. 여러분, 경건의 형제 우애를 이라는 뜻은 형제와 형제가 예의 바르게 행동하라는 뜻입니다. 경건하게 하나님 대하듯. 여러분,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대하여 어떻게 하라고 그랬습니까? 에베소에게.
아내가 남편을 대하듯 주인을 대하듯 하고, 그리스도의 머리를 대하는 듯 하고, 또 남편이 아내는 그리스도에게 대하듯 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게 뭡니까? 경건의 형제 우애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형제 우애의 마지막에 뭐하라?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형제 우애에 계산하지 말아라. 너 이만큼 가졌으니까 난 이만큼 가져야지. 너 왜 더 가져가고 그래? 그게 아니라 사랑을 더하라. 여러분, 계산하지 않는 거. 아우, 네가 배불러 배고프구나, 많이 먹어. 그럼 그 사람 뭐라고 하겠어요? 아우, 당신은요? 아유, 난 좀 이따 먹어야지. 근데 그 대접받은 사람들이 무슨 생각합니까? 분명히 저건 안 드셨거든. 그게 잊혀지지 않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더 많은 것들을 풍성하게 대하는 것, 이게 사랑의 근본이거든요. 그래서 사랑은 서로 함께하는 거예요. 마지막에 어떻게 됐습니까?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형제 우애하는데 함께 있어라. 계산하지 말면서. 여러분, 그래서 8절에 이런 것이 너희에게 합족한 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렇게 살아가는데 어떻게 우리의 삶에 열매가 없겠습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열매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예수님의 은혜, 그 거룩한 은혜, 성도들에게 주었던 그 은혜가 성도들도 무엇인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잊어버리는 거죠. 그러면서 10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잊어버리지 말라 이거예요. 너희가 이것을 행한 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아멘. 여러분, 자, 그럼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면 우리가 천국 가는 길이 넓어진다는 뜻일까요? 여기 보니까 뭐 무슨 이런 것들을 열심히 하면 이와 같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뭔가 뭔가 해야 될 것처럼 말씀을 기록한 것 같지만 아니, 오직 하나예요. 오직 하나. 주님을 처음 안 그대로 살아라. 잊어버리지 말아라. 주님을 안 처음에 그 모습대로 가면 우리가 걱정 없을 것이다. 근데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여기 9절 다시 볼게요. 이런 것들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어버렸다. 깨끗하게 된 옛 죄라는 건 뭐예요? 죄라는 건 뭡니까?
값없이 은혜 받아 우리가 우리의 죄가 사해졌는데 지금은 우리가 값을 둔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내가 거저받은 그 은혜는 잊어버리고 내가 누군가한테 은혜를 베푼다 할 때 계산하는 거죠. 그래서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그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 그리스도의 종된 사도 베드로라고 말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겸손하여 그의 뜻대로 살아가는 자 되어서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뤄가는 여러분들의 삶과 저의 삶과 우리 성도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맙고 감사하신 주님, 형제 우애에 더하여 사랑을 배우라 하였습니다. 경건할진대 그 경건에 절제를 더하고, 오 하나님 아버지여, 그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삶 속에 아버지 하나님의 주신 그 은혜를 하나님 아버지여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사 우리가 갖고 있는 그 하나 가지고 무엇이 잘났다고 하나님 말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신실한 사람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되어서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모두 주님께서 가르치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우리를 하나님 앞에 겸손케 하시는 그 성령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성도를 서로 사랑하고 떠나지 않고 사랑 안에 거하는 성도가 되기를 하여 모두 함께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